의장님이시자 제가 운영위원장 때 모셨던 회장님을 뵈니까 말씀이 아주 좋으신 그런 생각이 먼저 들어서 저는 부끄럽지만 원고를 준비한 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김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렇게 제 256회 제2차 정례 개회와 더불어 오늘 지역의 자랑이신 율산 이홍재 작가님의 서예전을 함께 열게 되어 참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시의 문화활동을 준비해 주신 나영민 의장님을 비롯한 시의회 의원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좋은 작품을 흔쾌히 또 전시해 주시는 율산 선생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문화예술이 살아야지 도시가 발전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에서도 여러 가지 문화예술 활동을 권장하고 있고 또 지원도 하고.
20몇 년 돌아가잖아요. 의장님 마음만큼 정말 저한테 보탬이 되고, 조금 전에 김정주 국장님 말씀 정말 예술은 얼마나 좋은 말씀하셨어요. 실제로 그러셨으면 얼마나 좋겠나.